X에서 X로의 함수인데 그 공역과 치역이 같다는 거는 그게 뭔 말이냐면 화살표를 전부 다 맞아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화살표를 전부 다 맞아야 되는 건데 그럼 마이너스 1부터 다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부터 또 3까지니까 이렇게 요 사각형 박스가 어떻게 돼야 돼요? 가득 차줘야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AB에 대해서 AB 값을 모두 구하여라가 되면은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뭐 이렇게 가는 거, 여기 3이죠, 그렇죠? 이렇게 가는 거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만약에 이렇게 가게 되면 얘가 원점을 지나거든요. 지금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B가 빵이에요. 그리고 A는 뭐예요? 1이거든요. 근데 그럼 곱하면 뭐가 돼요? 빵이 되죠.
왜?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네.
여기 뭐예요? 3, 3이죠?
네.
그러면 0,0을 지날 수밖에 없어요. 기울기가 1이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얘가 1이 되고 얘는 빵이 되죠? 절편이 없으니까. 그럼 빵이 되잖아요. 따라서 얘는 안 돼요, 이 모델은. 그러면 두 번째 모델이 뭐냐면 여기 거꾸로 이렇게 내려오는 모델로 상정하면 되겠네요. 그 모델은 뭐냐면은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죠, 무조건.
네.
네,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절편을 한번 생각해 보면 마이너스 1일 때 3이었단 말이에요. 그쵸? 여기 플러스 3이죠?
네.
그러면은 한 칸 이동하면은 얘가 2가 돼야겠죠? 그럼 절편이 뭐예요? 2죠? 네, 따라서 곱하면 마이너스 2. 요게 답이네요.